구독! 아, 맞다. 뉴스 보니까 도봉구에 하늘소벌레 오지게 뭉텅이로 길거리에 돌아다닌다고 하던데. 밖에를 안 나가서 모르겠어. 너님 집에도 바퀴벌레처럼 있을지도 몰라요. 내가 진짜 집 밖에를 안 나가서 그래. 문도 잘 안 열어놓고 살아가지고 아마 우리 집엔 없을걸? 그래서 우리 집 위에 밑에 막 다 있어도 우리 집엔 없을걸? 내가 문을 안 열어놓고 살거든요. 뉴스 보니까 장난 아니더라. 인형 뽑기 방에 막 뭉텅이로 죽어있고. 아, 그것도 그냥 하늘소도 아니고 미끈이, 어! 미끈이 하늘소? 심지어 찍찍 소리를 낸다고? 아, 너무 싫어! 진짜 너무 극혐 진짜. 그거 번식력이 오진데 집에 한 마리만 들어와도 장난 아니라고? 진짜 오늘 이후로 더 못 나가겠네. 문 잠깐 열면 갑자기 들어올 수도 있잖아. 징그러. 이것 봐봐. 인형 뽑기 막 가게에 이렇게 돼 있어. 이렇게 막 벌레들 다 죽어있고 막 그렇대. 하늘소. 그 미끈이 하늘소. 아, 극혐 진짜. 어, 토 나와. 아, 이거 재앙 아니야 진짜? 이거는 국가적 차원에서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 정도면 천재지변이잖아. 응? 벌레 혐오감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이 정도면은 재앙 천재지변으로 인식하고 국가적으로 뭔가 조치를 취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국가적이 아니라 범지구적으로 해결해야 함. 야, 그리고 저거 미끈이 하늘소 내가 방금 전에 검색해보니까 뭔가 이로운 벌레가 아니고 해충이라던데, 해충? 그치, 나무 그 수액 다 빨아먹는 해충. 그래서 막 나무 죽게 만들고 이런 해충이라던데 저거는 진짜 범지구적 차원에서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닐까? 멸종을 시켜버리던가? 내가 진짜 몰랐으면 나가거든요? 내가 저 기사를 보지 않고 몰랐으면 밖에 나간다. 저 기사를 본 이상 유월에서 팔월까지가 저 놈의 새끼들의 활동 시간이라고 하니까 팔월 끝나기 전까지는 밖에 안 나갈 거예요. 커피 사러 가야죠. 커피 사러 가는 것도 내가 방금 전에 생각을 해봤는데요. <clears throat> 저희 집 근처 마트가요, 이만 원 이상 물건을 사면 배달을 시켜주거든요. 배달을 받아야겠어. 와, 나 오늘 밖에 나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진짜. 아, 이거 갑자기 좀 무서운데? 들어있고 그런 건 아니겠지? 한참 자고 있는데 막 얼굴에 뭐가 기어다녀서 툭 쳤는데 미끈이 하늘소 삼십 마리가 막 돌아다니고. 나는 만약에 그러잖아? 그러면 진짜 심장마비로 죽을걸? 소리 지르기도 전에 뭔가 까 하고 집 밖으로 뛰어나가기도 전에 그냥 나는 심장마비로 그 자리에서 죽을걸?
이럴걸?